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팀 삼 딜러 원탱. <laughs> 아, 윈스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윈스턴을 가면은 젠야타 커버가 안 돼서 애매한데 너무? 근데 이걸 메인 탱커로 라인을 하나 들어야겠다. 이게 젠야타, 메르시 이런 애들이 잘 케어가 안 돼서. 아, 이씨 어떡할까? 아니야! 야, 이거는 자리야를 가야겠어. 정크랫이요. 라인, 라인 봅시다. 라인 볼 수 있나요 이거?
저기 메르시 잘렸어요.
오케이. 우리 트레 죽었어요. 우리 저거 트레 살릴 수 있나요?
못 살려요.
못 살려요? 오케이. 맥 위치 좀 얘기해줘요. 맥 이 층. 이 층에 맥.
아씨.
맥 반피. 저기 라인 개피인데?
겁나 밝아.
밝기를 낮춰.
아, 저 개피, 개피 많은데 마무리가 안되네.
밝기를 낮추라니까?
말 안 들려.
밝기를 낮추라고.
어, 낮춘 거야.
천천히. 자리야 힐 좀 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라인 돌진이요. 우리 안 잡혀갔지 누구. 천천히. 맥다이. 짤. 들어갈게요 이거. 왼쪽 들어갈게요. 트레 방벽 드릴게요. 한번 들어갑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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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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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좀 봐줘. 거점에. 석양 어딘지 몰라요. 메르시 메르시 봐줘요. 메르시 메르시 반피인데. 메르시 우리 메르시 메르시가 안 봐지는데 너무? 우리 메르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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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라인 딸 반피.
라인 반피 아래. 아, 우리 메르시 좀 봐줘요. 메르시 정메르시. 메르시를 안 봐줘 너무. 다 잡은 건데 라인도.
메르시 반피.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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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컷. 정크 컷. 메르시 짤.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요. 밀어버려요. 라인 망치 있을 거예요. 라인 짤. 자리야 궁 돌아요 이제 곧.
맥크리 잡아요.
천천히. 맥크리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정크는 이 층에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힐러들끼리 화물 밀고 있거든요.
천천히. 오케이. 자리야 갈게요. 지금 저 앞쪽 라인으로 다 나갔는데? 우리 다운 하나 죽었고, 이 층에 지금 제, 저거 정크랫 있거든요? 정크랫 맥크리 이 층에. 저 지금 이거 궁 돌거든요? 궁 한번 갈까요? 타이어 얼마 남았어요? 타이어? 타이어 콜 좀 해줘. 타이어. 아, 우리 트레 있구나. 폭탄 이 층.
맥크리, 맥크리 죽었어요.
트레 어딨어 우리? 트레님, 트레님 come on. 와줘 와줘 와줘. 다리 쪽, 다리 쪽, 다리 쪽. 나이스. 자, 오케이, 깔끔하고. 이 층에 우리 지금 보호막 생성이 깔렸나?
네.
오케이 오케이. 그 입구, 입구에다가 포탑 좀 박아줘요. 입구에다가, 입구에다 포탑 박아줘 빨리. 왼쪽 입구에 박아줘요. 오른쪽은 알아서 막을게.
위도우 나왔네.
위도 어디야? 위치? 아, 위도 잘 죽었네.
죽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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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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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루시우. 제 낙사 본다 계속. 비트 빠졌고 뻘비트예요. 석양 왼쪽에. 맥 개피, 맥 개피 짤. 좋았고. 화물 밀고 들어갔네. 자리야, 자리야 봅시다. 자리야, 자리야 짤. 천천히. 호그 완피, 호그 완피, 호그 완피, 호그 완피. 자리야 짤. 천천히. 쟤네 지금 오른쪽에 뭐지 저거? 토르비욘 나왔어요. 토르비욘. 천천히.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짤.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우리 맥, 맥, 반피.
메이 볼게요. 메이. 왼쪽 위에, 왼쪽 위에 맥, 맥짤, 맥짤.
맥크리,
메이 봅시다. 메이, 메이 개피. 메이 언덕 이 층 올라가 있는데? 메이 짤. 뭐지 이제? 뭐 비비는데? 짤, 토르비욘 짤. 메이 다시 로드, 로드, 로드. 로드 보는 중이요. 궁 쓸게요. 궁 박을게요.
메르시 짤.
궁 박아줘. 호응해줘요. 짤. 나이스. 나이스. 아하! Yes! 이것이 자리야! 자리야 아주 기가 막혔다 진짜. 아 진짜 이거 서로서로 막 브리핑하면서 하니까 그래, 이런 개똥조합으로도 진짜 이런 개똥조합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어.
여보세요?
그래, 할 수 있어 우리.
네네.
자, 가봅시다. 이거는 저 라인 들게요.
예. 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라인 들고 갈게요.
네.
자, 전화통화하고 있으니까 잠깐 차단해주고. 자, 가봅시다. 팀보예요, 형님들. 팀보 세 명 안 들어와 있어요, 형님들. 형님들, 팀보 좀! 팀보 좀. 형님들 팀보 좀 제발 부탁이야. 일단 이거 라인 방벽으로 좀 버텨볼게요. 심해 정크랫이니까 우리. 근데 이거 파라 뜨면 좀 힘들 것 같은데? 트렌님 혹시 솔저 돼요? 이거 파라 뜨면 완전 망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니 근데 이거 보호막 생성기 왜 이렇게 빨리 돌려 쟤? 아니 보호막 생성기가 이게 원래 저 정도 타이밍으로 빨리 드나? 어, 말도 안 되는데?
아, 짜증나. 제대로 한 판도 못 해보고.
보호막, 보호막 생성기가 왜 이렇게 빨리 돌지? 뭐야 어떡해. 저거 뻥치네. 어, 이건 무조건 이겨야겠다. 나이스. 어, 제 정크랫 나왔어요. 저기도. 윈스턴 왼쪽에. 왼쪽에 윈스턴 있거든요. 왼쪽만 좀 잘 봐주세요. 정크랫 아마 이 층 먹을 것 같은데 우리 정크랫 싸움 지면 안 돼. 나이스. 파라 컷. 저 방벽 좀 채울게요. 라인. 라인 방벽 채우는 중. 정크랫 살아났고 이 층에 이 층 윈스턴. 정크랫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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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래. 라인 반피요. 라인 개피. 나이스. 라인 마무리됐고. 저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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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정면에 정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뺍시다 천천히. 우리 정크랫 살렸는데?
정크를 나와.
정크랫 나와. 정면 정크랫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정크랫 있거든요? 저 어떻게 안 잡아지나? 오른쪽 아래 있는 거? 오른쪽 아래 계단 그 가는 쪽에 정크랫 있거든요? 나이스 메르시. 파라 지금 왼쪽 돌아요. 맥님 저거 한번 봐주세요. 파라 왼쪽 도는 거. 파라 왼쪽에 있어요. 왼쪽 언덕에 아직 있어. 그대로 있고.
정면으로 왔어요.
네, 오케이. 윈스턴 정면. 윈스턴 호빵 빨리빨리 뽀개버리고 파라 정면. 정크랫 이 층에 지금 폭격 계속 오고 있어요. 저 방벽 깨져요. 방벽 내릴게요. 돌진 한번 박음 라인한테. 이거 부활되나? 걔는 초월 빠졌거든요?
젠야타 짤. 보는 중이요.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라인 라인 낙사.
인.
윈스턴 오른쪽 이 층에 그대로 있거든요. 여기 저거 잡아지나? 안 잡아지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공중에 매달려 있어요. 이 층에. 아, 윈스턴 반피인데 아깝네. 맥 나왔어요 쟤네. 정면. 나이스. 윈스턴 다운. 쟤네 윈스턴 살아났고 부활 없어요. 왼쪽, 왼쪽에 많아요. 왼쪽에 맥크리랑 젠야타 같이 있어요. 아씨, 나 돌진 꽂혔는데? 저 힐 좀 주세요.
어디서 잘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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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거기로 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쟤네 시멘님 메르시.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오른쪽, 오른쪽 이 층 떨어집니다. 폭탄.
아, 괜찮, 괜찮. 우리 순동기 있어요.
아, 순동기 있어도 괜찮아. 나이스. 우리 정크랫 잘랐고. 우리 순동기 이제 몇 개예요? 순간도? 라인 정면. 정면에 라인, 메르시, 맥크리 다 있어요 지금. 왼쪽에 맥크리 들어갔고.
아이고.
천천히. 나이스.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메르시 보는 중이요. 다 눕혔고, 다 눕혔고, 백만 명 눕혔어요. 쟤네 초월 도는데? 저 윈스턴 보고 있어요 지금. Nice, nice, nice. 다 두들겨 패는 중. 한조 정면. 맥크리, 맥크리 정면, 한조 정면. 메르시, 메르시 공중에. 메르시 뒤에 있고요. 라인 살렸어. 얘 망치 있을 거예요. 나이스 짤. 나이스. 정면에 이제 애들 올 거예요. 하나. 수고하셨어요. 야, 이런 개똥조합으로 지금 와 이거 봐! 탱커가 딜 어디야? 아, <laughs> 이런 개똥조합인데 이거 진짜 기가 막혔다. 나 팟찌 나오나 설마? 백만 명 높인 팟찌. 아, 백만 명 팟찌 안 나와요. 이렇게 잘했는데 탱커가. 야, 너 일 데스야, 일 데스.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라이블이라는 저 친구가 이번에 이기면 상위 오백이라는데? 뻥이겠지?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